안녕하십니까. 저는 햇살 아래 장애인 자립센터 직원입니다. 저는 오늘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제사 조 일의 바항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사 조 일의 바항은 장애인이 일상생활하며 불편함이 없도록 모두를 위한 디자인, 서비스, 장비와 시설에 대한 연구 및 개발을 촉진하라는 내용입니다. 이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어린이, 노약자, 임산부 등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. 다 함께 행복을 누리며 살기 위해 더 많이 연구하고 개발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